조용히 눈을 감고 지금 앉아있는 몸의 무게를 느껴봅니다. 등이 기대는 지점, 발바닥이 닿는 지면, 손이 놓여 있는 위치를 천천히 느껴보세요. 관계의 중심은 언제나 나에게서 시작됩니다. 지금 이 순간 나의 자리로 돌아오고 있다고 마음속으로 가만히 말해봅니다. 최근에 마음이 무거워졌던 누군가를 떠올립니다. 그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애쓴 적이 있었나요? 혹은 상대의 말 한마디에 쉽게 흔들렸던 순간이 있었나요? 지금 떠오르는 그 장면을 판단 없이 마치 영화의 한 장면을 보듯 바라봅니다. 내가 왜 힘들었을까를 분석하지 말고 그저 지쳤다는 사실만 인정해줍니다. 뇌는 인정되는 순간부터 긴장을 풀기 시작합니다. 이제 그 관계를 하나의 형태로 떠올려 봅니다. 둥근 모양일 수도, 길쭉한 선일 수도, 흐릿한 구름 모양일 수도 있습니다. 그 형태의 색, 질감, 무게감을 관찰해 보세요. 무겁게 느껴지나요? 날카로운가요? 혹은 너무 가까이 붙어 있나요? 모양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객관적 시선을 회복하고 과도하게 활성된 감정은 천천히 가라앉힙니다.
이제 이 관계의 형태를 나와의 적절한 거리로 부드럽게 움직여 봅니다. 너무 가까우면 한두 걸음 정도 멀리 밀어놓고 너무 멀면 조금 가까이 다가오게 합니다. 거리를 조절할 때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. 나는 이 관계의 거리를 선택할 수 있다. 관계의 거리감은 냉정함이 아니라 지혜로운 균형입니다. 지금 나에게 적절한 온도와 위치를 찾아가도록 허용하세요. 이제 이 관계의 형태는 잠시 한쪽에 두고 다시 나의 중심축으로 집중해 봅니다. 가슴 한가운데 빛 한 줄기가 서서히 생긴다고 상상합니다. 그 빛은 따뜻하지만 단단하고 누구에게도 침범당하지 않는 나만의 공간입니다. 그 빛이 내 몸 전체로 퍼지며 관계 속에서 잃어버렸던 중심이 다시 서는 느낌을 느껴봅니다. 마지막으로 마음속으로 조용히 말합니다. 나는 나를 지키면서도 관계를 지혜롭게 이어갈 수 있다. 적절한 거리는 나를 안전하게 한다. 천천히 눈을 뜨며 가벼워진 호흡과 새로 생긴 내 자리감을 느껴봅니다.